자, x에 대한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주어졌죠? 자, 두 근이 주어지면은 우리가 항상 할 수 있는 게, 자, 두 근 알파, 베타입니다만 첫 번째 뭐 하시면요. 근과 계수의 관계를 반드시 써주시고요. 자, 두 번째, 근이니까 뭐 할 수 있다? 대입할 수 있습니다. 자, 대입해서 2차식이 0이다라는 꼴을 얻을 수 있다는 겁니다. 자, 세 번째 뭘 할 수 있으면요. 얘가 인수분해가 뭘로 되면은 주어진 식이, 자, 근이 x-알파, x-베타라는 거는 이렇게 인수분해 된다는 거고요. 자, 최고차항 계수가 3이니까 이렇게 인수분해 된다는 거죠. 자, 인수분해 됩니다. 이 식을 이용해서 계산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. 자, 얘는 뭐 근과 계수 관계 1번, 3번 둘 중에 아무거나 써도 되는데요. 자, 그 나머지는 계산입니다. 자, 이거 전개해주면요. 자, 주어진 식이, 자, 9알파 베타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가 된 거고 플러스 1이죠. 자, 그러면은 얘는 곱이고요. 얘는 합이니까 뭘 쓰자? 근과 계수 관계 구해서요. 자, 알파 베타는 두 근의 곱이니까는 2, 3분의 2k 제곱, 그 다음에 플러스 k 마이너스 1이 되고요. 자, 두 근의 합은 알파 플러스 베타는 3분의, 자, 부호 조심하고요. 마이너스가 붙죠? 요것분의 요거 4k 마이너스 1입니다. 자, 얘를 여기하고 여기에다가 뭐 해주자? 대입해 주시다. 대입해주면 k가 나온 2차 방정식 푸는 거예요.